제다이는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사람들을 위해 봉사합니다. 기사단 내에서 어떤 전문 분야에 집중하는 일부 제다이들을 가디언, 센티넬 또는 consular라고 지칭했습니다. 단 모든 제다이가 이 세 가지로 딱 잘라서 분류되는 것은 아니고 단순한 칭호입니다. 제다이 가디언이라고도 불리는 제다이 수호자는 무술 수련과 전투에 집중하는 제다이들입니다. 이들은 약자를 보호하고 공화국의 법을 수호하기 위해 전투 임무를 주로 수행합니다. 파란색 광선검은 제다이 수호자를 상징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수호자들이 파란색 광선검을 사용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다이 마스터 선브리스는 수호자들에게 하루에 최소 3시간은 달리기와 맨몸 전투훈련, 광선검 수련을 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루산 개혁 이후 은하공화국의 중앙군이 해체되며 사실상 제다이 수호자들이 은하계 전체의 치안과 안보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제다이 수호자들은 각지의 치안 및 법률기관에 긴밀히 협력하며 외곽 은하와 야생우주에서 활발히 활동했습니다. 가디언들 중에서 가장 실력이 뛰어나고 학식 있는 제다이는 전사 마스터라고 불렸습니다. 코러산트 제다이 사원의 입구에는 위대한 전사 마스터 2명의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제다이 수호자 내에서도 여러가지 특화 분야가 있었습니다. 제다이 무기 마스터는 제다이 수호자들 중에서도 여러 이색적인 무기를 전문적으로 연구한 자들에게 붙는 칭호였습니다. 광선검은 제쳐두고 수년 동안 양날 광선검이나 광선검 장창, 채찍, 도리깨, 봉, 블라스터, 심지어는 신체를 무기로서 수련하기도 했습니다. 제다이 무기 마스터는 그 수가 굉장히 적었지만 전쟁기에는 그 수가 잠시 증가하기도 했습니다. 손, 보도 시오스크 바스, 라크스타 루스, 소라 불크, 아눈 본다라, 메이스 윈두 등이 유명한 제다이 무기 마스터였습니다. 뛰어난 검술 실력을 가진 제다이 수호자들은 기사단 내의 영링들과 파다완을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광선검 교육자들은 광선검 검술을 전부 익히고 다양한 시험과 임무를 통해 자신의 검술에 대한 지식을 발휘해야 했습니다. 전투 마스터는 모든 제다이 아카데미의 광선검 교육을 감독하고 교육자들을 선출하는 직책으로 고등평의회가 직접 임명했습니다. 카오 샌다리치, 신드랄릭, 카일 카탄 등이 전투 마스터였습니다. 제다이 에이스는 탁월한 조종 실력을 가진 제다이들에게 부여되는 칭호였습니다. 제다이 에이스들은 제다이 스타파이터 비행단에 소속되어 공중전 임무를 주로 수행했습니다. 제다이 에이스들은 조종 기술과 포스를 결합해 일반인들은 불가능한 기동을 선보이고 사격의 정확도를 높이거나 적 조종사들의 집중을 흐트러뜨렸습니다. 제다이 스타파이터 군단은 시지스 전쟁기 때 창설되어 이후 클론 전쟁 때 은하공화국 대군에 편입되었습니다. 아나킨 스카이워커, 세이시틴, 플로쿤 등이 제다이 에이스였습니다.
제다이 평화 수호자는 은하계의 치안과 법을 수호하는 전문가들로 기사단 내에서 가장 인정받는 수호자 분파입니다. 제다이 수호자들은 각 지역의 경찰이나 민병대에 협력해 폭동을 진압하거나 테러리스트들을 체포하기도 했으며, 또 코러산트에 주둔하는 평화 수호자들은 사원지구와 유물들을 보호하고 사원 보안군에 소속되어 사원을 지켰습니다. 테라 시누베 제다이 사원의 입구를 지키는 관문 마스터 주록이 제다이 평화 수호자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포스가 함께하길.